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가성비와 퀄리티가 괜찮은 캠핑용품 다섯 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접이식 캠핑 삼각대와 상단 플레이트 세트입니다. 야외에서 유용하게 쓰일 제품인데요. 조명이나 각종 도구 등 캠핑 소품을 일목요연하게 걸 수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가볍고 견고하게 만들어져 휴대도 편리한데요. 쉽게 펼치고 원하는 높이로 조절할 수 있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상단 플레이트에는 스마트폰이나 램프 등을 올려놓을 수 있고 아래의 고리에는 각종 물품을 걸어둘 수 있는데요. 내구성도 좋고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품질로 많은 구매자들이 평점 사 점 구를 준 거치대입니다. 두 번째는 네이처하이크 브랜드의 포피스 코펠 B세트입니다. 캠핑에서 요리를 즐기는 가족 캠퍼들에게 딱 맞는 제품인데요. 삼 리터와 일 점 칠 리터 냄비 각 한 개와 영 점 팔 리터 주전자, 팔 인치 팬 등 캠핑에서 꼭 필요한 네 가지 필수 도구로 구성되어 사에서 칠 인까지 사용 가능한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가벼워 이동할 때 무겁지 않고 내구성 좋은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열에도 강한데요. 각 제품별로 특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조리할 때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 않아 세척하기도 간편하여 캠핑 후에 관리하기도 쉽습니다. 구매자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. 세 번째 제품은 자동으로 펼쳐지는 방수 텐트입니다. 야외에서 텐트 설치에 시간을 들이지 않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토 텐트인데요. 소개드리는 제품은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삼, 사인용 싱글 레이어 텐트로 중량은 사 점 이 킬로그램의 백구십 티 폴리에스테르 원단을 사용하여 이천에서 삼천 밀리미터의 방수 인덱스로 세찬 비에도 물이 새지 않습니다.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단 몇 초 만에 자동으로 펼쳐져 여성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튼튼한 유리섬유 지지대와 두꺼운 피이 방수 바닥, 네 개의 공기 통풍구로 공기순환도 잘 되는 구매자 평점 사 점 팔의 텐트입니다. 네 번째는 캠핑에서 사용하기 좋은 일체형 조리도구 세트입니다. 도마나 칼, 국자 등 야외에서 음식을 만드는데 필요한 도구는 거의 갖춘 제품인데요. 모두 아홉 개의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 제품 하나면 캠핑에서 조리도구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식품 등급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부식 방지 효과가 좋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제품의 총 중량은 구백사십 그램으로 가벼워서 캠핑이나 하이킹 등 야외에서 다양한 취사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구매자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.
마지막으로 비에스 삼천육백 엘이디 캠핑용 랜턴입니다. 가벼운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캠핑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랜턴인데요. 다이얼식으로 손쉽게 무단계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여러분의 필요에 맞게 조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엘이디 라이터로 한번 충전하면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육천 밀리암페어의 충전식 리튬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 유에스비 출력 포트를 통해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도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적당한 비에서는 충분하게 방수가 되는 제품으로 구매자 평점은 오 점 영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은 여러분의 캠핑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인데요. 보다 자세한 스펙은 제품 페이지에서 꼼꼼히 확인하셔서 알뜰 구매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